약간 찐득찐득해. 더워서 그런가? 안녕.
시연아!
오늘 무슨 일이야? 왜 이렇게 이쁘냐? 파맛첵스 먹는다고 체크무늬 옷 입고 온 거야? 교육님 안경이 오늘 포인트인가요? 뭔가 도도하면서 분위기가 묘하게 사람 끌리게 하는 듯요. 이쁘십니다.
포인트는 아니고 늘 장착하는 조경인데 오늘따라 뭔가 달라 보이나요? 혹시 몰라서 두 개 같이 샀어. 뜯어먹어.
파맛첵스 먹을 거면 곰탕이나 국밥도 준비했지. 우유는 아닐 거라 믿는다.
곰탕은 아니고 튀김 우동을 준비했어.
사리곰탕은 왜 안 사왔냐? 파맛이라 거기에 넣어 먹으면 맛있.
난 사리곰탕보다 우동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우동에 넣어 먹으려고. 바보. 이거 먹어본 사람? 나 너무 궁금한 거야. 어떻게 파맛을 낼 수가 있지? 첵스! 진짜 파로 만든 파맛! 진짜 파가 들어갔다. 파맛이 주는 재미와 함께 중독성 있는 달콤함을 느껴보세요.
없다.
내가 냄새나 더 맡아볼게. 내가 한번 그냥 먹어봐야겠다. 진짜 파맛이 나는데? 뭔 맛인지 모르겠어. 그냥 파 맛이 나는 파 향기에 그 설탕 같이 넣어가지고 약간 달달한데 약간 팡은 파 냄새가 나는 약간 그런 맛이라 해야 되나? 한 스푼만 넣어보자. 약간 찐득찐득해. 더워서 그런가? 아니 잠시만. <laughs> 조금만 더 먹어볼게. 아 너무 조금 살짝 눅눅해졌어. 눅눅해진 상태에서 먹으면은 그냥 약간 고소한 맛 나는데 바삭할 때 먹으면은 진짜 그 파향이 나. 그리고 이거 다 섞고 나서 우유가 무슨 맛이 나는지 봐야 돼. 뭔지 알지? 우유가 맛있잖아.
그래서 애교용의 결론은 맛있다, 맛없다.
그냥 그래요. 맛이 오묘해. 맛있는 맛은 아니에요. 내가 우유 한번 먹어볼게.
그거 한 박스 다 먹어 남기지 마.
친구 아니야? 니나 다 먹어봐.
먹으면 200엔.
역시 첵스는 모든 원조가 진리야. 인정?
어때? 파맛첵스 팔아요. 나 이거 팔래.